안녕하세요. 쓰는 티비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따라 쓰는 퇴계시 칠언 책에서 시를 골랐고요. 오늘 쓸 시는 투호입니다. 어, 백십팔 쪽에서 백십구 쪽에 나오는 시고요. Toegye 선생이 육십 세에 쓰신 시입니다. 이분이 공부만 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채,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하면 체육 같은 거 안 하신 분인 줄 알았는데 투호를 좋아하셨나 봅니다. 읽겠습니다. 예악 종래 지여 예악 종래 지여엄 투호 일예 이능겸 주빈 유당 <coughs> 의무오 산작 비균 의 각 염 비사 남아 인 이습 기쟁 군자 가관 첨 심평체 심평체정 하용식 일제 중, 중간 자경잠. 그래서 해석은 여기서 읽겠습니다. 예악의 유래는 화합과 공경이라 투호의 예술은 하나로 이미 둘 다 겸하였네. 주인과 손이 편을 갈라도 거동에 오만함이 없고 벌주 산가지 고르지 않아도 뜻 각기 만족하네. 활쏘기처럼 남자들 투호 연습하는데 그 다툼 군자다워 실로 볼만하다네. 마음 평안하고 몸 단정한데 어찌 용모 꾸밀까. 공경 그 가운데 있어 스스로 깊이 경계하네. 그러면 오늘은 앞부분만 쓰겠습니다. 얘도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여덟. 즐거울 낙인데 여기선 음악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열세, 열네, 열다섯.
쫓을 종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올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화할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화한다 이런 건 어울린다 이런 거고, 뭐 음악에서 같은 경우에는 화음이 어울리고 뭐 그런 거, 경기 같으면 사람들이 뜻과 마음이 어울리고 그런 뜻이겠죠. 그러니까 그런 어울림과 더불어 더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그 다음에 엄할 엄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스물. 엄격한 것, 그러니까 어울림과 엄격함을 동시에 쫓아야 한다, 지켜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자, 서로 잘 어울리면서도 규칙은 지켜야 된다 그 뜻인 것 같습니다. 투, 던질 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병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나, 일, 하나, 일. 예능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이 예능은 놀이 그런 뜻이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세. 겸할 겸 하나, 둘, 셋, 넷. 예능, 예능, 예는 놀이고요. 이건 이미 이, 하나, 둘, 셋, 삼획이고요. 이거는 가능할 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이고요. 그 다음에 겸할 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투호는 하나의 놀이인데 이미 그 두 가지를 겸하는 게 가능한 놀이다.
주인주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주인과 손님이 있을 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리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여덟, 열아홉, 스물. 그 다음에 거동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없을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 다음에 거만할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자, 네 글자, 세 글자 해석합니다. 주인과 손님이 무리, 무리가 있어도 편을 나누어도 거, 거동에 오만함이 없다. 뭐 까불지 않는다 서로 그런 뜻이랍니다. 그 다음에 산, 샘가지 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벌주작, 음, 아, 벼슬작, 술잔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그 다음에 안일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고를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뜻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각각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실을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이것도 내자세자 해석하면은 어, 벌주를 벌주를 주는 산가지, 샘가지가 균등하지 않아도 어, 뜻이 각기 싫다. 이렇게 해석할 것 같은데 여기에 뜻 각기 만족하네라고 해석하십니다. 그러면 여기가 염이 아니라 엽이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그 균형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간에 퇴계 이황이 투호를 했다는 사실을 신기해하면서 오늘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